주술회전의 세계관 최강자 고조 사토루의 능력은 단순히 강하다를 넘어 물리법칙을 비트는 수준이죠. 그의 능력은 크게 육안과 주술인 무한으로 나뉩니다. 깔끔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 일. 근본이 되는 패시브 육안. 고조 가문에서도 수백 년 만에 태어난다는 특별한 눈입니다. 무한 술식을 백 퍼센트 끌어내기 위한 필수 조건이죠. 정밀한 주력 조작, 주력을 원자 단위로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게 해줍니다. 덕분에 주력 소모가 거의 영에 수렴해 무한 동력에 가까운 전투가 가능합니다. 초감각 가리고 있어도 주변의 주력 흐름을 완벽하게 읽습니다. 안대를 쓰는 이유도 정보량이 너무 많아 뇌가 피로해지는 것을 막기 위함입니다. 이. 절대 방어 무한 주술. 아킬레스와 거북이의 역설을 현실화한 능력입니다. 상대가 고조에게 다가올수록 속도가 무한히 느려져서 결코 닿을 수 없게 만듭니다. 무한 패시브 고조의 몸 주변에 항상 쳐져 있는 장벽입니다. 유해한 물체나 공격을 선별하여 차단합니다. 삼. 공격기술 창역자. 수학의 개념 수렴과 발산을 공격에 대입한 형태입니다. 술식 순전창, 원리 마이너스 마이너스의 힘, 무한을 수렴시켜 강력한 흡입력을 만듭니다. 효과 주변 사물을 빨아들이거나 공간을 압축해 고속이동을 하는 데 사용합니다. 술식 반전혁, 원리 플러스의 힘, 무한을 발산시켜 강력한 척력 밀어내는 힘을 만듭니다. 효과 창의 최소 이 배 이상의 위력을 가지며 닿는 모든 것을 날려버리는 충격파를 쏩니다. 허식차, 원리 순전창과 반전력을 충돌시켜 가상의 질량을 만들어냅니다. 효과 지우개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경로상의 모든 물질을 흔적도 없이 소멸시키는 고조 사토루의 필살기입니다. 사. 영역 전개 무량공처. 고조 사토루의 가장 무서운 기술이자 승리 확정기입니다. 효과 영역 내 상대에게 무한한 정보를 강제로 주입합니다. 결과 상대의 뇌는 정보를 처리하다 과부하가 걸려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식물인간 상태가 됩니다. 단 영 점 이 초만 발동해도 일반인은 몇 년치의 정보를 받아 폐인이 될 정도입니다. 한 줄 요약. 보이지 않는 벽무한으로 방어하고 블랙홀창과 화이트홀 영로 공격하며 뇌 정지 무량공처로 게임을 끝내는 사기 캐릭터.